지성의 아버님이 전화로 제 비서실을 통해서 요청해 오셨습니다. 1주년을 맞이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요. 그래, 저도 그래서 1주년을 앞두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 416TV를 통해서 세월을 잊지 않고 마음속에 여전히 진행형으로 간직하고 있는 우리 모든 국민 여러분들과 어떻게 이야기를 나눠야 될지 또 마음이 이렇게 무겁고 슬픕니다. 1년 전 저 역시도 거의 정말 아무 일도 못할 만큼 많은 충격과 슬픔 속에서 지냈습니다. 그로부터 이제 곧 내일 모레 1년인데 아직도 돌아오지 못하는 9분을 생각하면서 여전히 또 마음이 죄인이 되는 심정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것은 아직도 우리 모두에게 진행형으로 아직 끝나지 않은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세월호 그 사고를 통해서 그렇게 우리 곁을 떠난 우리 친구들에게 또 시민들에게 우리의 책무를 다할 수 있을런지 우리는 그 숙제를 지금 계속해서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큰 핵심은 국가와 정부가 자기 역할을 우선 다 해야 된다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자치단체의 책임자로서 충남 도정을 살필 때에도 각종 어떤 일을 보든 간에 세월호의 슬픔을 잊지 않으려고 저도 계속해서 그런 마음으로 도정을 보고 있다는 말씀 올립니다. 또한 우리 사회가 돈과 물질만 우선해온 우리 사회가 돈과 물질보다도 더 소중하게 다뤄야 될 생명의 가치라고 하는 것이 있다. 이것에 대해서 정말로 우리가 깊이 있게 전환하고 깨닫는 그러한 교훈으로 우리는 삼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세월호는 아직도 우리 모두에게 영원히 우리가 풀어야 될, 또 지고 가야 될 숙제다, 이런 마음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 아직도 우리 곁으로 돌아오지 못한 그 9분을 위해서라도 또 사고 원인과 이 세월호에 대한 우리 모든 그 아픈 다짐을 위해서라도 조속한 인양이 결정되길 저도 바랍니다. 아마 우리 역사에서 돈이 되냐 안 되냐, 무엇이 빨리 되냐 안 되냐, 이것만 가지고 살아왔던 우리 역사에서 세월호는 돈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회로 가자라는 다짐으로 저는 삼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아직도 저 바닷속에 있는 세월호에 대해서 정부가 조속히 인양 결정을 내렸으면 하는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아직도 그 가족과 가족을 자기 품에 안으로 확인하지 못한 9분의 가족분들께 또 세월호 사건과 관련되어진 300여 우리 모든 세월호 희생자 가족분들께 1주년을 맞이해서 정말로 가슴 깊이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가 그러한 다짐으로 세월호 1주년을 맞이하고 또 그러한 마음으로 앞으로 더 그 눈물을 잊지 말고 계속해서 사람 사는 세상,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저 역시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말씀 올리겠습니다.